안녕하세요. 집들이의 조과장입니다. 오늘의 현장은 부평구 청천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쓰리룸과 포룸 다양한 타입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금액 할인이 정말 많이 되어서 이억 중반대부터 분양을 하고 있어 내 집 장만하기 정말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메인 영상은 쓰리룸을 보여드릴 텐데 마지막에 포룸 영상도 들어가 있으니까 영상 돌리지 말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현장은 한 개동 오십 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 층에는 입주민이 쉴 수 있는 휴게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고 주차 공간은 지상, 지하, 자주식 백이십 퍼센트 나오기 때문에 여유롭고 편하게 주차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변으로 대형 마트, 아울렛, 영화관, 공원, 다양한 인프라가 형성이 되어 있어 생활권도 편리하게 되어 있고 주변으로 경인고속 부평 아이씨와 중동 아이씨가 인접해 있어 차량으로도 편하게 출퇴근할 수가 있습니다. 방 세 개에 화장실 두 개 타입으로 주방 바로 옆쪽에 다용도실과 전실 입구에 팬트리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오늘의 집 전실부터 빠르게 한번 가볼게요. 전실 입구에 나왔습니다. 신발 수납장 키 큰 장 세 칸이 준비가 되어 있고 신발 수납장 바로 앞쪽에 팬트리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어 잔짐이나 캐리어, 골프백 여러 가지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바닥에는 띄움 시공과 단차 시공이 되어 있고 옵션으로 중문은 설치가 안 되었지만 중문도 설치할 수 있게 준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안쪽으로 들어와서 첫 번째 방부터 한번 가볼게요. 첫 번째 방은 안방입니다. 사이즈는 사 점 일 미터에 삼 미터로 나와 있습니다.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침대를 놓았는데도 옆쪽에 공간이 정말 여유롭게 남아 있습니다. 창은 이렇게 크게 나와 있는데 앞에 막힘이 없다 보니까 프라이버시라든지 채광 걱정하지 않고 첫 번째 안방 이용할 수가 있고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까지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부 욕실 가기 전에 이 옆쪽에 공간이 이렇게 여유롭게 나와 있기 때문에 붙박이장 설치하신 다음에 부부의 옷도 많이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부부 욕실 한번 가볼게요. 부부 욕실은 메인 욕실처럼 사이즈는 크게 나와 있진 않지만 샤워도 할 수 있게 샤워기도 설치가 되어 있고 세면대 위쪽으로 젠달 선반을 시공이 되어 있어 치약, 칫솔, 샴푸, 바디워시 모두 놓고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좌변기 위쪽으로 이렇게 거울 안에 수납장까지 시공이 되어 있어 수건도 충분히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가 삼 점 일 미터에 이 점 삼 미터의 사이즈로 나와 있어 침대와 책상 그리고 침대 밑에 쪽에 붙박이장까지 충분히 놓을 수 있는 큼지막한 사이즈로 되어 있고 여기 사 층인데도 불구하고 앞에 막힘이 없다 보니까 채광이나 프라이버시 걱정하지 않고 두 번째 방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방 맞은편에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샤워 부스 공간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어 샤워도 편하게 할 수가 있고 세면대 위쪽으로 젠달 선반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 치약, 칫솔 놓고 이용하시면 되고 위쪽에 큰 거울 달린 수납장까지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세 번째 방입니다. 사이즈는 삼 점 일 미터에 이 점 오 미터의 사이즈로 나와 있습니다. 이 방도 삼 미터가 넘는 사이즈다 보니까 침대, 책상, 붙박이장까지 놓아도 전혀 불편함 없이 자녀가 세 번째 방 이용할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창도 이렇게 크게 나와 있는데 막힘이 없다 보니까 프라이버시, 채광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주방 공간입니다. 전체적인 구조는 기역자 구조로 나와 있고 주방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이렇게 사 인 식탁까지 놓았는데도 주방 공간 여유로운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하부장, 상부장 전부 다 수납장으로 되어 있어 많은 주방용품을 보관할 수가 있고, 옵션으로 가스레인지 삼 구짜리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대 위쪽으로 보시면 전기 콘센트도 두 군데나 준비가 되어 있어 주방 가전제품도 원하시는 곳에다 놓고 편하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냉장고 자리는 양문형 큰 거 두 대 들어갈 수 있는 큼지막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옆쪽에 있는 다용도실 한번 가볼 텐데, 주방 바로 옆쪽에 이렇게 다용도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어 주부님들이 동선이 굉장히 편하기 때문에 편하게 살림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를 놓아도 공간이 여유롭기 때문에 뭐 분리수거함이라든지 수납장 설치하신 다음에 세탁용품 보관하시면 딱 좋을 것 같고, 창도 이렇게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곰팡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거실 공간에 왔습니다. 거실 사이즈 폭은 삼 점 삼 미터에 여기서 주방까지 가기 길이가 무려 오 점 일 미터. 사이즈가 정말 크기 때문에 오 인용 소파와 안마의자까지 놓아도 거실 여유롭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옵션으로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공기순환기가 들어가 있고, 개방감을 높이기 위해서 조명은 전부 다 엘이디 매립 조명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집 매력적인 게 뭐냐면 창이 이렇게 양창으로 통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이 정말 우수하기 때문에 아침부터 저녁까지 굳이 불을 켜지 않고도 환하게 거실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현장은 금액 할인이 정말 많이 되어서 이억 중반대부터 분양을 하고 있고, 쓰리룸과 포룸 다양한 타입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에 포룸 영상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채널 돌리지 말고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집 마음에 들면 위에 번호로 빠르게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집들이의 조과장이었습니다.